자, 안녕하십니까. 바이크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오토바이 정보가 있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시작하기 전에 바이크연구소 홈페이지, 그 다음에 이번 주 수요일 날 또 경매할 제품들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zx-6r입니다. 육알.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어떤 거냐면, 자, 요 녀석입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요 M 사이즈입니다. M 사이즈 여름 자켓입니다. 여름 자켓인데 전부 다 사만 원부터 경매를 시작했어요. 사만 원부터 세 명이 참가하시는 분한테만 이상이 되면 경매 시작합니다. 안 되면 다음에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M 사이즈, 그 다음에 요것도 L 사이즈, 여기 L 사이즈입니다. 그 다음 여름 자켓이고, 그 다음 요것도 엑스엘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어, 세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사만 원입니다. 사만 원, 사만 원, 사만 원부터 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분 이상 참가하겠다고 어, 방실 시간 방송 이번 주 수요일 날 저녁에, 내일이죠. 어, 하셔가지고 하면 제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새로운 정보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번에 가와사키 zx-6r이에요. 새로 나왔습니다. 새로. 어, 여러 가지 소문이 자자했었습니다. 어, 나오지 안 나와, 나오지, 나오지, 나올 거라 나올 거라 소문이 자자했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. 딱 왔을 때, 매, 외형을 딱 봤을 때 텐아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 좀 있네요. 그렇지만 또 어떻게 보면, 어, 제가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야마하 제품이랑도 좀 비슷한 느낌이 좀 있어요. 자, 일단 한번 설명을 좀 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외형 봤을 때는 크게 변경된 건 외형 거의 다 변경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외형 커, 커버들은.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앞쪽이나 이런 게 크게 변경됐겠죠. 어, 그리고 보면 앞쪽에 보시면 여기 닥터 이런 것들은 예전의 느낌을 그대로 이제, 이제 공기 흐름을 여기 들어가서 하는 장치 자체는 크게 변경된 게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외형들도 변경됐지만 안에 내부는 크게 변경된 게 없습니다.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봤을 때 한 개 전 모델보다는 신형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음, 그 다음에 텐알보다도 육알이 더 이쁘지 않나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기본적으로 가와사키는 초록색 모델이나 어, 이렇게 컬러를 검정색, 초록색으로 하면 다 이쁜 것 같아요. 빨간색도 표현하고. 어, 기본적으로 봤을 때 전혀 나쁘지 않은 디자인 같습니다. 근데 좀 봤을 때 좀 야마하필이 조금 많이 나요. 그 다음에 좀 단점이라고는 요런 휀다도 그렇고, 그런 깜빡이 요런 것도 있죠. 요런 것들도 그렇고, 기본적으로 테일도 그렇고 크게 뭐 변경됐다는 그런 느낌 좀 없습니다. 조금 너무 조금 뭐랄까요, 조금 예전 모델을 그대로 좀 사용하지 않았나 생각을 조금 느낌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런 공간 활용도가 있죠. 요런, 어떻게 보면 요런 거, 이 옆에 부분이 다 보이지 않습니까? 여기 보면 요런, 요런 것들, 이런 것들을 보면 실질적으로 딱 보면 이게 안쪽이 다 비치기 때문에 조금 뭐냐 가볍고, 그 다음에 이 카울이 앞에서 뒤에서 떨어져 있는 느낌이 좀 있어요. 이 뭐랄까요, 덩어리감 표현이 좀 부족하다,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물론 여기 하이, 전선 끝이 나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사진을 찍었을 때 이렇게 돼 있고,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쪽에 무게중심이 조금 앞으로 좀 가 있어요. 원래 좀 뒤로 더 들어가야 되는데, 그래서 뒤쪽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랑 비해서 여기 뒤쪽 이제 리어 어, rear tail 쪽이나 요쪽이나 여기 앞에 보면 앞쪽이 좀 코가 더 빠져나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좀 공격적이지만 뒤쪽이 좀 가볍다는 생각이 좀 있어요. 원래 이게 좀 더 뒤로 오고 여기가 좀 뭐랄까요, 좀 덩어리감 있고 뒤가 짧으면 더 좋은데 조금 전체 밸런스는 그렇게 딱 봤을 때 좋은 느낌이 아닌 것 같습니다. 근데 실제로 보면 다르겠죠. 왜냐하면 오토바이라는 게 정면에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이 세워져 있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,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요런 부분, 날, 요런 부분들이 조금 더 좀 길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. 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좀 길이가 좀 있다는, 요, 요 길이가 좀 있다는 것들을 조금 느껴집니다. 제가 보겠을 때는. 자, 봤을 때 크게 뭐 이렇게 완전 새롭게 완전 백 퍼센트 그러지 않습니다. 어, 거의 마이너 체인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엔진이나 내부들은 거의 비슷한 거고 외형 칼만 조금 더 열심히 변경한 것 같습니다. 그 신형 이제 텐알이랑 거의 비슷하게 한 거죠. 그 다음에 요 초록색이나 그 다음 색깔을 보면 검정색, 어, 검정색도 있고 요거 요쪽도 보면 요렇게 보면 색깔이 더 그래서 그런지 몰라 앞쪽이 뒤쪽이나 이 쭉 직선으로 보시면 이게 좀 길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. 길다는 느낌. 어, 이런 부분들을 일부러 어, 좀 했을 수도 있고, 왜냐하면 텐알이 좀 그렇거든요. 텐알이 좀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어떻게 보면 장단점이 있습니다. 어, 오토바이를 타다 보면 앞쪽이 조금 더 이렇게 길게 하면 코너 느낌이 좀 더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반대로 좀 안정성이 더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 물론 이 앞쪽 부분이 좀 빠지면 안쪽으로 들어가게 들어가게 되면 코너를 틀 때 좀 편합니다. 좀 느낌이. 근데 이런 것들은 조금 안정적이기 때문에 편하게 탈 수 있다는 느낌. 그 다음에 고속 주행보다는 조금 직선에 가가는 그런 느낌이 좀 디자인 아닌가 생각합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은색, 아, 은색이나 흰색이나 여기 섞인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. 휠도 보면, 어, 빨간색 이런 식으로 했네요. 가와사키가 이런 부분들은 뭐 어떻게 보면 돈을 잘 쓰는 것 같아요. 진짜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이런 이제 휠이나 이런 것들을 바꾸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색깔을 추가적으로 하는 게 초록색에다가 이런 뭐냐 여러 가지 그런 바탕을 바꾸는 게 쉬운 게 아닌데, 어, 가와사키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여기 보십시오. 딱 봤을 때 알원이라는 느낌이 조금 비슷하지 않습니까? 제가 딱 봤을 때 느낌이 여기 보십시오. 음, 요, 요 절대적인 요 길이, 어, 제 눈이 그래서 뭐냐, 좀 길이가 알원도 같으면 여기가 좀 이 코가를 쭉 빠졌어요. 여기가 실, 뭐냐, 뒤쪽이 좀 짧고, 원래는 좀 더 뒤로 와야 되는데 좀 짧고, 앞쪽이 쭉 빠졌어요. 쭉 빠졌어요. 요것도 보시면 뒤쪽이 좀 짧고 앞쪽이 쭉 빠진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어, 뭐 장단점이 있는데, 어, 요런 부분도 좀 의식을 한 것 같아요. 요런 부분도. 어, 그래서, 어, 모르겠습니다. 뭐 야마하 디자인이랑 한, 가와사키가 갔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렇지만 나쁜 그런 느낌이 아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마이너 체인지를 해주는 가와사키한테 진짜 감사해야죠. 오토바이 타는 유저 입장에서 이런 부분들은 인정할 건 인정해야 합니다. 물론 기본 밸런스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. 요즘에는 야마하, 가와사키, 스즈키, 뭐 유럽 회사 전부 다 괜찮습니다. 그만큼 노하우도 쌓여있고 이제 조금 더 뭐라 할까요?
기본적인 밸런스는 다 똑같아요. 여기서부터는 자기가 개성적으로 좀, 좀 자기한테 맞나 안 맞냐, 색깔이 괜찮나 안 괜찮냐 이런 거지, 기본 밸-, 밸런스 자체는 백 점 만점 중에 거의 칠십 점 팔십 점 다 가지고 있어요. 회사마다 안정적인 그런 라인, 아, 뭐 라인이라 그럴 거야. 그 다음에 회사마다 안정적인 그런 특징들, 그 다음에 부품들을 수급하는 거에 대해 좀 차이가 있는 거지, 기본적으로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아시겠죠? 자, 라이프스타일 자체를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. 기본적으로 가와사키는 저는 개인적으로 초록색, 빨간색, 검은색이 들어있는 이런 느낌 좋습니다. 어, 물론 이게 단점이라 그러면 이거를 깔았을 때 이런 구하기가 좀 힘든 상황도 벌어집니다. 가와사키들은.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, 나온 지 이, 삼 년밖에 안 되는 제품들을 재고가 이제 파츠가 없어가지고 제가 유럽에서 주문해서 보낸 적도 있습니다. 가와사키 좀 그런 게 있어요. 가-, 이런 커울, 카-, 커버율도 의외로 대, 뭐 대수랑 비해서 재고를 많이 없기 때문에 진짜 잘 관리했네. 깔면 구하기도 힘들고 시간도 엄청 걸립니다. 그게 좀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보시면 요런 느낌입니다. 어, 서킷 달리는 이런 느낌이죠. 기본적으로 에스에스 스포츠 바이크라서 서킷에서 달려야 제맛이겠죠. 근데 가와사키를 타시면 아시겠지만 요런 깔맞춤이 진짜 간진 같아요. 요것도 엑스포틴 같은데 가와사키 컬러가 이렇게 딱 만들어놔가지고 해놓으니까 엄청 좋네요. 요런 것도 완전 깔맞춤입니다. 깔맞춤. 진짜 추-, 요런 거 추천드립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아, 이렇게 타야 되죠. 물론 이런 에스에스 타시면서 어, 뭐 서킷 달리면서 이런 느낌을 가지시는데 공도에서 이렇게 달리면 안 됩니다. 진짜 위험합니다, 여러분. 내가 매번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공도는 그냥 편하게 빨리 안 달려도 난 빠른 오토바이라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달리는 게 더 좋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런 엔진의 요런 부분적인 요 볼트나 이런 것들은 좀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. 다다다다 붙어 있다 그럴까요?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보시면 좀 단, 단순하지가 않아요. 좀 뭐랄까 조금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또 연결이 안 되는 것처럼 이렇게 요런 부분들 좀 싼티가 조금 난다 그럴까요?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 물론 예, 이, 요런 것도 거의 똑같아요. 한 개 전 모델이지만 요런 커브나 그 다음에 여기에 볼트를 쪼아준 요런 부분도 아마도 크게 디자인적 그런 것들은 요소가 잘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 기본적인 틀에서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그냥 간단하게 한 것 같아요. 느낌이 좀 그랬습니다. 어, 물론 자세히 보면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많겠죠. 그렇지만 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뭐랄까 좀 신경 안 쓰고 외형에다가 좀 돈을 좀 쓰고 신경을 쓴 것 같아요. 이 안쪽 부분 물론 마이너 체인지니까 예전에 모델을 사용해야 되는 거니까 보이는 부분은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일단은 외형에 좀 더 신경 쓰지 않았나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자, 특히 헤드라이트 그렇던 부분에 이쪽 앞부분들은 텐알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보시면 여기 텐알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날개가 좀 앞으로 나와 있잖아요. 입, 이 뭐, 입 밑에 요런 것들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딱 봤을 때 오, 나름 진짜 요런 날개 같은 것들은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의외로 바깥쪽에 요즘에 뭐냐 winglet 같은 이런 것들 다는 게 되게 많은데 이런 것도 안 달았어요. 어, 그런 것들은 좀 의외로 특이한 거예요. 요런 부분들은 요, 요쪽으로 해서 여기 요, 요, 요런 부분들을 해서 일단 그걸 살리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. 왜냐 그게 추가가 되면 구조 자체도 많이 변경되고 공기 흐름이나 이런 거 테스트를 많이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요소를 좀 빼고 그런 느낌만 요런 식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. 요쪽 앞쪽 날개 쪽을 어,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자, 보시면 이제 기본적인 스펙을 좀 말, 말씀드리겠습니다. 길이가 이천이십오, 폭이 천백, 높이가 천백오십, 천백오입니다. 어, 무게는 뭐 이백 킬로그램 정도, 어, 연료가 십칠 리터 여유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죄송합니다. 이거 기본적으로 제가 번역한 거라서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디오에이치씨 수냉 사 기통 사 밸브입니다. 엔진 크게 변경되었고, 그 다음에 육백삼십육 씨씨, 그 다음에 four stroke, 그 다음에 기어 육 단, 마력수가 구십일, 구십일 알피엠이라 그러네요. 어, 뭐 기본적으로 크게 변경된 것 같습니다. 어, 조금 올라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공, 램 이제 앞에 공기압을 하면 구십오 마력에서 이제 토크가 이렇게 변경된다 그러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규제가 유로 파이브라서 무조건 한국도 갑니다. 어, 이렇게 됐으니까 아마도 요즘에 이제 유로 이제 파이브를 하지 않으면 수입을 수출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가와사키에서 일부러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게 되면 배기 관련해서 어, 조금 더 변경을 하고, 아니면 아우라 쪽에서 여러 가지 그렇게 하면서 출력이나 연비를 변경시키면서 어, 유로 파이브를 맞춥니다. 그렇게 하고 진행한 것 같습니다. 자, 뭐 리어 서스펜션도 모노쇼크나 이런 거, 뭐 이런 거 있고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정 타이어가 프론트가 백이십이, 칠십에 십칠 인치, 뒤에, 어, 리어 타이어가 백팔십에 오십오에 십칠 인치입니다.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로 파이브가 주 했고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흡기 깔때기 변경, 배기 교환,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가 새로 변경됐고, 그 다음에 엘이디 깜빡이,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텐알 디자인들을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사 점 삼 풀 H, 어, 뭐 이 정도는 기본적인 거예요. 스마트 변동, 그 다음에 모드가 스포츠, 로드, B, 아, 연, 그 뭐냐, 레인 모드까지 되어 있네요. 일단 요런 거 전자제어 장비는 크게 변경된 게 없습니다. 기본적으로 헤드라이트가 어떻게 보면 가장 좀 눈에 들어오는 변경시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어, 이런 구조 자체나 이런 디자인은 엄청 괜찮네요. 개인적으로 텐알보다 훨 괜찮은 것 같아요. 텐알 한번 보여드릴까요? 텐알 보시면 좀 하다가 만, 만 느낌이 좀 있어요. 근데 역시 육알은 조금 더 신경 쓴 것 같습니다. 보시죠. 어, 좀 비싸죠. 어, 좀 비쌉니다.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텐알 자체 스펙이랑 비교한다고 하면 텐알 월등히 좋죠. 여러분. 이거는 비교할 필요가, 뭐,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. 그렇지만 기본적인 디자인 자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구형 육알 보시면 요쪽 앞쪽은 거의 비슷합니다. 요거, 요쪽 비슷합니다. 요쪽도 비슷하고. 그렇지만 조금 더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. 여러분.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구형은 프레임이나 그 다음에 quickshift, 그 다음에 클러치, 그 다음에 traction, 그 다음에 뭐, 어, 기본적으로 자체는 크게 변경된 것 같습니다. 요 엔진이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 사, 사용한 것 같습니다. 그냥 컬러만 좀 변경한 겁니다.
자, 그러면 아까 전에 비교한다고 여기가, 여기 빨간색 되어 있는 게 신형이에요. 전체 높이가, 음, 어, 뭐 조금 차이 납니다. 무게가 조금 차이 나고, 그다음에 마력수가 조금 차이 납니다. 물론, 어, 예전에보다 조금 좋아졌는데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참고해 주시면 크게 변경된 게 없습니다. 근데 어떻게 보면 유로 파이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런 걸 조정해서도 좋게 잘 나왔으니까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연비가 더 나빴는데 이번 연비도 좋아지면서도, 어, 이렇게 했, 했나 그러네요. 어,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차, 착각했네. 여기 글이 잘못됐나? 음, 요쪽인 것 같네요. 요쪽. 제가 요게 잘못됐는지 한번 참고해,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크게 변경된 거 없습니다. 유로 파이브가 됐고 유로 포가 됐는데 그렇게 변경된 게 없습니다. 참고 좀 하시면 같고, 어, 어떻게 보면, 음, 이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이게 벌써 작년, 재작년부터 막 개발했었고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지금 나오게 된 것만 해도 진짜 감사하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이걸 나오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새로운 오토바이를 이제 이렇게 시험하면서 탈 수 있는 것도 진짜 감사한 것 같습니다. 다른 회사들도 이제부터 점점 많이 이제 이렇게 하겠죠. 기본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제부터 올해 내년까지는 새로운 모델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. 자, 기대하시고, 자, 오토바이 라이프 스타일 자체도 안전하게 오토바이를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내일, 어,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 열 시입니다. 수요일 열 시. 아까 제 방송도 요게 사이즈 M입니다. M. 가게에서는 십사만 원, 어, 이렇게 십이만 원에서 파는 겁니다. 요것도 L 사이즈, 그 다음에 요거는 엑스엘 사이즈. 요거는 살짝 상처가 있어요. 여기 바느질이 조금, 여기 바느질이 조금 돼 있는데 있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전부 다 사만 원, 사만 원, 사만 원씩 경매를 시작할 겁니다. 실시간 열 시부터 참가하셔가지고 들어, 들어오셔가지고 저 경매 참가하고 싶습니다. 댓글 남기시면 오셔가지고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세 명 이상 됐을 경우에 하는 겁니다. 여러분, 어, 주변 분들 많이 소개시켜 주시고 혹시나 주변 분들 못 하신다 그러면 대신 경매 참가해 주셔도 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, 어, 들어가겠습니다.